바로 여기야. 어? 우리, 우리 위대한 룩카데바타를 찾으러 온 거 맞지? 하지만 저기 서 있는 사람은 나잖아. 나랑 똑같이 생긴 당신이 위대한 룩카데바타?
맞아. 바로 나야. 이런 모습을 하고 있어서 많이 놀랐지? 여긴 왕년의 세계수와 대지의 모습을 재현한 거지만 결국엔 의식 공간일 뿐이야. 너와 나의 본질이 같기 때문에 완전히 같은 모습을 띠게 된 거지.
본질이 왜 같은 거죠?
그건 네가 바로 나고 내가 바로 너이기 때문이야. 네가 바로 나의 윤회니까.
윤회.
룩카데바타로서 나는 세계수의 화신이고 넌 세계수에서 잘라낸 가장 순수한 곁가지지. 예를 들면 나무는 죽어가도 곁가지는 언젠간 싹이 트고 자라나 또 다른 형태의 생명을 이어가거든. 너희들 앞에 있는 나도 위대한 룩카데바타로서 남아있는 일말의 의식 같은 존재야. 진정한 나는 아마 오래전에 죽었겠지? 음... 지금 너의 모습으로 시간을 추정해보면 아마 죽은 지 오백 년 정도 지난 것 같네. 결국엔 날 찾아왔구나. 윤회 후에 내가 말이야.
그렇다는 건 저도 언젠간 당신 같은 위대한 신이 될 수 있다는 말인가요?
너와 난 본질은 같지만 운명은 분명 다를 거야. 세상 만물엔 자신만의 운명이 있어. 곁가지가 새로운 나무로 자란다고 해도 원래의 나무와 완전히 같은 모양이 될 수 없는 것처럼 말이지.
그러니까 운명이야말로 궁극적인 지식이네요. 맞죠?
정말 훌륭한 생각이야. 나도 그 말에 동의해. 그렇기 때문에 넌 다시 내가 되지 않을 거야.
그렇군요.
하지만 넌 아마 나보다 더 위대한 신이 될 수도 있을 거야. <laughs> 너한테서 내가 가지지 못했던 의지를 보았거든. 그 의지가 가리키는 미래가 오직 너만의 운명이야. 그건 네가 과거에 경험했던 모든 것들이 가져다준 은혜이기도 하지. 걱정 마. 지혜의 성장은 사실 풀과 나무와도 같거든. 단지 조용히 꽃이 필 때까지 기다리기만 하면 돼.
지금 생각해보면 아카데미아의 현자들은 정말 보는 눈이 없구나.
고마워요. 정말 기뻐요. 제가 줄곧 우러러 보았던 목표가 또 다른 운명의 나였다니. 당신과 이야기할 수 있어서 정말 좋아요. 위대한 룩카데바타님. 정말 보고 싶었어요.
나도 그래. 세계수 가지를 꺾고 널 만든 순간부터 계속 너와 이렇게 대화하는 걸 고대하고 있었거든.
혹시 왜 절 만들었는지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또 당신이 죽을 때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응, 알고 있어. 너희들은 답을 찾으려고 온 거지? 사건이 일어난 그날, 하늘 전체가 이런 색으로 변했어. 처음에 나를 제외한 일곱 신 모두가 켈리아라고 불리는 나라로 소집이 되었고, 나에게는 더 중요한 임무가 주어졌지. 그건 바로 세계수를 보호하는 거였어. 재앙이 강림하면서 금단의 지식의 오염도 거의 동시에 일어났어. 세계수와 의식이 연결된 나도 이상함을 느낄 수 있었지. 정신적인 고통이 날 덮치기 시작했고, 내가 세계수 아래에 도착했을 때는 세계수가 이미 금단의 지식에 침식되고 있었어. 만약 천년 전에 내가 저관과 같이 금단의 지식의 오염을 처리하지 않았더라면 그때의 난 아무것도 하지 못했을 거야.
금단의 지식이 대체 뭔가요?
이 세계의 지식이 아니면서 이해할 수 없는 진실. 심연의 밑에서 왔으며 나조차도 이해할 수 없는 지식이야. 세상이 그 지식을 계속 배척하고 있지만 그것 때문에 세상에 안 좋은 증상들이 나타나기 시작했어. 금단의 지식이 세계수를 계속 오염시키게 둔다면 티바트 전체가 붕괴되고 말 거야.
지혜의 신도 이해할 수 없는 지식이 정말 존재한다니.
그때 난 나만의 힘으로는 금단의 지식을 내쫓을 수 없다는 걸 깨달았어. 그래서 난 인간의 지혜를 통합하는 장치를 만들었고 그 장치를 허공이라 불렀지.
그건 정말 세상에서 가장 훌륭한 발명이에요.
<laughs> 고마워. 오랫동안 난 꿈속 세계가 인간의 지혜의 결정체인 줄 알았어. 조금 이기적이긴 하지만 난 허공을 이용해 사람들의 꿈을 빌렸어. 인간의 지혜를 통합시킨 다음 나의 모든 힘을 바쳤지.
그래서 어떻게 됐는데?
수메르 백성들의 지혜 덕분에 거의 모든 금단의 지식을 전부 세계수에서 지울 수 있었어. 하지만 생각만큼 순조롭게 풀리지는 않았어. 두통이 심하게 느껴져서 불길한 예감이 들었거든. 그제야 나의 의식이 세계수와 연결되어 있고 세계수는 내게 지식과 지혜를 주었지만 마찬가지로 날 오염시켰다는 걸 깨달았지. 처음부터 나의 존재는 이미 금단의 지식에 오염됐던 거야.
아, 어떻게 그럴 수가...
당신의 의식 속에서 그런 고통을 겪었어요. 분명 엄청 두려웠겠죠.
음, 하지만 내가 어떻게 느끼는지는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내가 죽어도 나의 존재, 나와 관련된 모든 것이 기억과 지식이 되어 세계수에 보존된다는 거야. 그러면 금단의 지식도 영원히 지울 수 없게 되지. 그리고 나도 영원히 나 자신을 제거할 수 없다는 역설이 있어. 그래서 난 세계수에서 가장 깨끗한 곁가지를 꺾어 나의 윤회로 삼고 단서를 남겼지. 단지 네가 이곳에 와서 오염된 나를 세계수에서 완전히 제거해주기 위해.
잠깐! 아니에요. 이건 옳지 않아요.
<laughs> 그게 뭘 의미하는지 알았나 보네. 역시 넌 정말 똑똑하구나. 네가 생각한 것처럼 세계수에는 이 세계의 모든 지식과 기억이 보존되어 있어. 나를 세계수에서 지운다면 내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던 것처럼 되는 셈이지. 하지만 이것만이 세계수를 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야.
사람들이 그렇게나 당신을 좋아하고 당신을 그리워하고 있잖아요. 저, 저도 어떻게 그냥 당신을 잊을 수 있겠어요? 정말 다른 방법은 없는 건가요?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전혀 없다는 건가요?
넌 지혜의 신이야, 부에르. 너도 알잖아. 이 방법밖에 없다는 것을.
하지만 이건 너무 잔인해요. 전 당신을 잊고 싶지 않아요.
그렇게 슬퍼하지 마, 부에르. 지혜로운 자로서 답을 찾은 거에 대해 기뻐해야지. 이게 너희가 계속 찾아왔던 답이고 너희가 알고 싶어했던 그 말이야. 세상이 완전히 날 잊어주기를. 우리는 지혜의 나무 아래에 서식하며 세상을 읽으려고 했어. 흙과 빛 속에서 읽고 흰 새가 되어 나뭇가지에 올라선 다음 마침내 가장 중요한 나뭇잎을 입에 물었어. 한때 나는 세상에서 꿈을 꾸는 유일한 개체였지. 꿈속에서 밤이 되면 사람들은 모두 꿈나라로 빠져들었어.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기이한 생각들이 떠올랐고 일부는 땅에 떨어지고 일부는 하늘로 떠오르며 모든 사물을 이어서 눈부신 그물을 만들었어. 삼천 세계 속에 작은 세계들이 만들어졌고 모든 운명들이 그 속에서 끌어올랐지. 난 조금씩 깨달았어. 설명할 수 없지만 영원히 변하는 이것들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심오한 것이란 걸. 그들만이 그 광기를 완전히 쫓을 수 있고 오직 꿈만이 가장 깊은 어둠 속의 의식을 깨울 수 있어. 난 문제를 내는 사람이자 답을 구하는 사람이야. 세상 사람들의 꿈으로 세상을 구하는 것이 한때는 내가 구한 답이었지만 이제는 너희들도 자신만의 답을 찾았으니 모든 꿈을 세상 사람들에게 돌려주도록 할게. 수메르 백성들이여, 안녕. 오늘 밤 아름다운 꿈을 꾸길.